뭐 하고 계세요?
피아노 치고.
오늘 어디 가신다고 들었는데 어디 가세요?
거기요? 그 대회요. 피아노 대회.
오늘 자신 있어요? 열심히 해서 이따 엄마랑 아빠랑 형아랑 구경 갈게요. 자, 각오 한 말씀.
반드시 우수상을 타겠습니다.
꼭 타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계속 연습! 표정 지으면서 연습! 찬형아, 지금 그 꽃 들고 어디 가는 거야?
찬호 피아노 대회에 이거 주려고.
응? 찬호가 오늘 무슨 뭐 해요?
네, 피아노 대회 나가요.
찬호 직접 전해줄 거예요?
네.
응원 많이 해주세요.
네. 네.
찬호한테 당구 하고 싶은 말. 대회 많이 나가본 사람 입장에서 여기 딱 서서.
긴장하지 말고 하던 대로. 긴장하지 말고 하던 대로 해. 찬호야.
참 잘했어요. 만족하십니까? 동생 연주하는 거 봤잖아요.
네.
어땠어요?
되게 잘했어요. 실수도 했지만 잘했어요. 자랑스러워요.
자랑스러워요?
네.
찬우야, 형아가 하고 싶은 말이 있대.
잘했어.
끝이야?
네. 잘했고 다음엔 더 열심히.
처음으로 이런 옷 입고 연주를 했는데 다음에는 더 재밌고 하겠습니다.
바이.
바이.